안녕하세요. 순천용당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오늘의 YBS 라디오를 시작합니다. 이번 주는 국회의원 선거가 있던 날이었는데요. 다들 푹 쉬셨나요? 학생 여러분도 언젠가 투표를 하게 될 날이 올 텐데요. 그때까지 학교에서 하는 여러 활동들로 민주시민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자고요. 시작하는 곡으로는 봄에 벚꽃이 피면 생각나는 노래 벚꽃 엔딩입니다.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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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그대여 우리 이제 손잡아요 이 거리에. 마침 들려오는 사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바람 불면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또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군요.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 좋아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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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수선화에게 정호승 울지 마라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 공연히 오지 않는 전화를 기다리지 마라. 눈이 오면 눈길을 걸어가고 비가 오면 빗속을 걸어가라. 갈대숲에서 가슴 검은 도요새도 너를 보고 있다. 가끔은 하느님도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신다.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고 내가 물가에 앉아있는 것도 외로움 때문이다. 산 그림자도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마을로 내려온다. 종소리도 외로워서 울려 퍼진다. 가끔씩 아주 가끔씩이지만 왠지 슬퍼지면서 외로워질 때가 있다. 분명히 나의 옆에는 나를 소중히 생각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변함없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도 외로움을 느낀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외로움이란 감정을 담담하게 받아들이지 못한다. 언제나 외로움을 느끼지 않으려고 바쁘게 행동했고 친구를 통해 즐거움을 찾아보려고 했다. 그러나 이 수선화에게라는 시는 나에게 외로움이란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감정이라고 말해준다. 그리고 이를 담담하게 받아들이라고도 말해준다. 살아간다는 것은 외로움을 견디는 일이다라는 말이 과장되어 보이지만 꼭 그렇게 생각해야 한다. 여러분도 가끔 외로움을 느끼시나요? 때때로 힘든 일이 있다면 곁에 계신 부모님이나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에게 말하곤 하는데요. 때로는 스스로 외로움을 인정하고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스스로 좋아하는 일을 하며 극복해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외로울 때 듣는 노래인 혼자가 아닌 나 라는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이제 다시 울지 않겠어. 더는 슬퍼하지 않아. 다신 외로움에 슬픔에 난 흔들리지 않겠어. 더는 약해지지 않을게. 많이 아파도 웃을 거야. 그런 내가 더 슬퍼 보여도 날 위로하지 마. 가끔 나 욕심이 많아서 울어야 했는지 몰라. 행복은 늘 멀리 있을 때 커 보이는 걸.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 눈물 나게 아픈 날엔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봐. 내게 오려던 연약한 슬픔이 또 달아날 수 있게.
가끔 어제가 후회돼도 나 지금 사는 오늘이 내일 보면 어제가 되는 하루일 테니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 눈물 나게 아픈 날엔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봐. 내게 오려던 연약한 슬픔이 또 달아날 수 있게. 앞만 보고 걸어갈게. 때론 혼자서 뛰어라도 갈게. 내게 멈추던 조그만 슬픔도 날 따라오지 않게.
여러분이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담아 혼자가 아닌 나를 듣고 오셨습니다. 이제 4월이 되어 체험학습도 많이 가고 밖에 나가서 야외 수업을 하는 반도 많은 것 같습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의 신청곡은 아이브의 I AM입니다. YBS 방송으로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시면 항상 4학년 7반 교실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사연과 신청곡, 칭찬하고 싶은 친구를 기다립니다. 여러분의 사연이 많을수록 매주 1회가 아니라 2, 3회 더 라디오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라디오 신청 부탁드립니다. 아이브의 I AM을 끝으로 YBS 라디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문을 열어 따라갈 필요는 없어. 넌 너의 길로 난 나의 길로. 하루하루마다 색이 달라진 느낌, 밝게 빛이 나는 길을 찾아. I'm on my way.
그냥 믿으면 돼. I'm on my way. 보이는 그대로야. 너는 누군가의 dreams come true. 제일 좋은 어느 날의 deja vu. 머물고픈 어딘가의 낯선 view. I'll be far away. That's my life is 아름다운 galaxy. Be a writer. 장르로는 fantasy. 매일 내게 열리는 건 big big stage. So that is who I am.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now. 어제랑 또 다른 짜릿한 나. 두려운 모든 게 설레이게. 사소한 건 다 아득해져 와. Look at me now, look at me now. I'm on fire. 넌 그냥 믿으면 돼. I'm on my way. 보이는 그대로야. 너는 누군가의 dreams come true. 제일 좋은 어느 날의 deja vu. 머물고픈 어딘가의 낯선 view. I'll be far away. That's my life is 아름다운 galaxy. Be a writer. 장르로는 fantasy. 매일 내게 열리는 건 big big stage. So that is who I am. 어느 깊은 밤 길을 잃어도 차라리 날아올라. 그럼 내가 지나가는 대로 길이거든. 1 2 3 1 2 3 1 2 3 fire. I hope you be so my dreams come true. 제일 좋은 어느 날의 데자뷰. 머물고픈 어딘가의 낯선 view. I'll be far away. That's my life is 아름다운 galaxy. Be a writer. 장르로는 fantasy. 매일 내게 열리는 건 big big stage. So that is who I am.